겪어보셔서 아시죠? 아, 뭐 충암 다니고 막 명지 다니고 이럴 때 물론 거기 보내신 어머님들도 계시겠지만 왠지 국립 다니고 있으면 거기 다니는 애들한테 약간 밀리는 것 같고, 아, 예일 애들은 다 어느 학원을 다닌대, 명지 애들은 다 뭘 한대라고 했지만 중학교 올라오시니까 어떠세요? 저는 학원 운영하고 있고 주변에 지금 계속 보고 있지만 별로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오히려 국립 다니는 애들이 더 잘하는 애들도 많이 있고요. 사립이라고 다 잘하는 거 아니고요. 근데 되게 웃긴 거 조금 느끼셨잖아요. 어찌됐건 프라이드가 있으신 것도 좋지만. 근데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상신 예일, 충암, 명지중앙교, 숭실에서 지금도 삼 년 뒤에는 또 비슷하게 느끼실 수 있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이렇게 되고요. 근데 제가 하나만 질문 드릴게요. 보통 서울 시내의 십오 개 대학, 그러니까 이름 딱 들어보시면 알만한 대학에서는 주로 다 똑같지 않습니다. 학과와 학교마다 되게 다르기 때문에 엄청나게 다른 변수가 있지만 이 등급짜리가 두 개만 나오는 애들이 보통 많이 있어요. 저희 학교에서는 걸고 있는데 우리 인근에 이제 고삼 시험 끝나고 숭실고등학교나 예일이나 선정에서 시험지 성적표가 나왔다 이거예요, 수능이. 그러면 자, 성적표 받았으니까 자, 우리 반에서 이 등급 두 개 나온 사람 손 들어봐. 몇 명 손 들까요? 한 명? 네, 많이 내려가셨네요. <laughs> 옛날에는 저는 한 일곱 명, 그래도 한 다섯, 여섯, 네다섯 명 이렇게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빙고! 어머님 맞추셨어요. 한두 명이에요. 한두 명. 진짜예요. 저 되게 그거 알고 되게 김이 확 이렇게 뭐랄까요. 기운이 없어지더라고요. 나는 제가 잘 키워갖고 당연히 이 대 이상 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이가 없네. 그럼 내가 알고 있는 쟤는 쟤네 반의 일 등이고 전교에서 오 등 안에 드는 애였던 거야? 이렇게 생각하니까 너무 좀 어이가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걔가 되게 잘한 것도 아니었는데. 그런데 그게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으로 되고 있고요. 지금 이게 맞아요. 어머님들이 부인하시거나 현실적으로 못 느끼셔도 역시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객관적인 영어 시험, 객관적인 기준, 이것을 반드시 찾으셔서 그 지속적인 거기에 대한 결과 데이터를 갖고 계시는 게 참 중요하다. 그게 매니저로서의 어떤 어머님들의 역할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면 국가적인 그 영어 공인 시험이라는 게 지금 뭐가 있나요? 수능과 텝스와 토슬과 토익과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니트는 아직 뭐 모의고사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기준이 없죠. 어느 등급인지를 모르니까. 그런데 그 시험에서 보고 있는 내용이 뭐냐면요. 가장 기본이 단어하고 듣기. 요걸 기본으로 해서요. 그 다음에 문법과 어법을 갖춰야만 풀 수 있는 문제, 단문 독해들. 그리고 이제 난이도가 좀 어려운 문제들이 장문 독해와 추론 능력 같은 것들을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점수가 저조한 애들은 뭐냐면은 가장 빵꾸가 심한 게 이제 듣기하고 단어. 이 부분에 구멍이 엄청 심하면 특강을 자꾸 문법을 때려 넣어도 뭐 독해랑 뭐 텝스를 자꾸 뭘 한다고 하시는 그게 아니고 제일 치료가 필요한 부분들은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이, 삼 개월 동안 투입을 하시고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가 좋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평가를 하고 있고요.
어, 그런 차원에서 지금 가장 제일 데이터가 많고 제일 현실적인 시험은 아무래도 수능이에요. 수능. 지금 현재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들부터 수능의 패턴이 바뀌었습니다. 어, 듣기가 삼십 퍼센트 출제됐던 게 오십 퍼센트로 늘어났어요. 그래서 전체 이제 문항수는 원래 오십 문항이었는데 사십오 문항으로 줄어들었고요. 듣기가 열일곱 개였던 문제가 스물두 개로 늘어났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오십 퍼센트가 다 듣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영어 공인 시험은 듣기예요. 다. 듣기가 일단 굉장히 중요한 시험이고요. 그런데 중요한 건 듣기가 문항수가 많아졌는데 난이도는 어렵지가 않다는 거예요. 난이도 되게 쉬워요. 왜 그러느냐? 이거는 국가공인 시험이잖아요. 전국에 있는 대한민국의 모든 수험생들이 봐야만 하는 육십만 명을 위한 시험입니다. 근데 그 시험이 듣기가 엄청 어려워지면 외국에서 살다 온 아이들, 또 영어 유치원 나온 애들, 이런 애들이 수혜자가 될 건데 그렇게 둘 수는 없죠. 그러니까 문항수는 많아지되 난이도는 평이하게. 그러면 정말 변별력은 뭐냐면 독해예요. 독해. 그러니까 옛날 버전으로 다시 약간 돌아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쭉 있습니다. 저는 이 페이지를 좀 강조드리고 싶어요. 어머님들이 우리 학생들하고 얘기 많이 나누실 거고, 어떻게 하면 얘 마음속이랑 내 마음이 이렇게 같이 연결이 좀 돼가지고 독려도 하고 공감대도 형성하고 비전도 같이 나눴으면 참 좋겠는데, 어느 순간 묵! 해가지고 속에서 우라병이 막 우라가 이렇게 쫙 올라가지고 막 이상한 괴물 소리도 자꾸 나오고 짜증을 내잖아요. 그러니까 아버님들은 혼을 내시는데 우리 어머님들은 짜증을 내요. 저도 그렇고 자꾸 짜증이 나거든요. 하고 있는 짓을 보면은. 그런데 사실은 이런 것들에 대한 데이터가 어머님들의 그 죄송합니다만 그 짜증이라는 표현이 아니라 정말 객관적인 데이터를 통해서 얘기를, 대화를 나눌 수 있는 하나의 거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애가 듣기 시험지를 갖고 왔어요. 예를 들어서 수능에서. 그런데 스물두 개로 얘 듣기가 늘었잖니? 이렇게 얘기하는 엄마. 야, 그 중에 열여섯 개 문항까지는 쉬운 난이도에 사 등급은 다 맞을 수 있는. 그런데 너 십칠에서 이십이 번 보니까 너, 어, 너 네 개 틀렸네? 너 여기가 약하구나. 이 문항이 뭐냐면 이제 어렵다는 건데, 예를 들어 남녀가 대화를 하는 걸 쭉 들려주다가 마지막에 여자가 얘기할 말은 이거예요. 마지막으로 여자가 얘기할 말은, 이걸 말하기 문제라고 합니다. 토셀이나 다른 어떤 듣기 문항에서 갑자기 말하기 문제라고 하는데 뭐지? 말하기가 없었다고 그랬는데 무슨 말하기야? 말하기 이거예요. 듣기인데 말하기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문항이 어렵겠죠, 아무래도. 왜냐면 보기도 다 영어로 돼 있고 길고 문장이니까. 거기가 이제 난이도가 좀 어렵게 되고요. 독해로 내려오니까 이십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여기도 이제 난이도에 따라서 배치가 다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성적표를 보시는 분들이 전문가답게 보시려면 이런 걸 생각하고 보셔야 되고요. 여기에 대해서 몰라도 돼가 아니라 아셔야 돼요. 그런데 학부모님뿐만 아니라 영어 강사라고 이거 다 아는 거 아니거든요. 같이 그래서 저희가 맨날 스터디를 해요. 스물두 문항으로 늘어났다. 아, 예, 알아요. 아는데 본 적 있어, 선생님? 그러면은 본 적은 없죠. 그럼 다 프린트 해갖고 이제 분석하고 얘기하고 이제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 저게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머님들께서.
자, 이주화어학원의 중등부 그럼 니네는 어떻게 하고 있어? 이주화어학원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겠죠? 저희가 이제 그 자신 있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저는 사실 이런 제도가 바뀐 게 좀 좋죠. 왜냐하면 저희가 잘 알고 있는 분야에 대해서 계속 점점 깊어지고 있는 거고 거기에 대한 데이터는 갖고 있으니까. 어, 일단은 듣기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요. 듣기 부분이 점점 더 강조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난이도 엄청 어려운 거 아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계속 체크하고 dictation하고 이런 부분들이 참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읽기, 독해는 계속 들어가고 있고요. 문법과 구문. 그 문법과 구문이 늘어나는데 예를 들어 고등부 같은 경우는 문법책을 다 빼버렸어요. 이번 어, 학기에는. 그리고 천일문이라고 하는 구문책이 다 들어갔습니다. 왜냐하면 수능에서 두 문항 나왔던 애들이 정말 일 등급 가기 어렵게 만들었던 발목 잡았던 어법 문제가 한 문제로 줄였어요. 엄청난 변화예요, 이거는. 그래서 출판업계에서는 이거에 맞는 문제집이 다 다시 나와야 되고 기존에 있던 책은 다 버려야 되는 엄청난 변화죠. 그런데 출판계 쪽에서도 이 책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딱 두 군데밖에 없어요. 메이저 출판사가. 그러니까 옛날 책으로 학교에서 막 쓰고 계세요, 지금도. 그리고 이게 바뀐 게 공지를 딱 하고 바뀐 게 아니기 때문에 나와 있는 시험지를 분석하고 이러기 때문에 이렇게 방향을 갖춰야겠다라는 게 있는데 학교에서 그렇게까지 그렇게 열심히 안 하세요, 사실은. 제가 보기에는. 뭐 시험지 나왔다고 다 분석하고 거기에 맞춰서 교재 다 정리하고 그러진 않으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진짜 안 나오는 죽은 문제들을 지금도 많이 쓰시고 계시거든요. 진짜 옛날 버전들, 이천칠 년도 이전 버전들. 그러니까 좀 놀랬던 게 한성고등학교인가 거기는 책을, 자체 책을 교과서를 만드셨는데 이천이 년도 수능도 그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수능의 역사상 이천팔 년도 이전 거는 지금 써먹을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정말 쉬운 난이도였고 지금하고 트렌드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근데 이천 년도, 이천이 년도 막 이런 수능들이 지금도 그 책에 막 들어있고 그 책을 육 년째 계속 쓰고 있으니 이게 안 맞죠, 트렌드가 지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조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추론, 오답 노트 정리까지 해서 어, 이런 컨텐츠가 저희 지금 수업 안에 다 녹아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level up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요. 지금 우리 아이가 삼 등급 정도일 것 같다, 이 등급 정도일 것 같다, 일 등급 정도일 것 같다 그럴 때 이제 차근차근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어떤 내용들이 있습니다. 먼저 기초적인 아이들은 이제 어휘하고 듣기예요. 그 부분은 뭐 어느 순간 되면 안 한다가 아니라 제일 강조돼야 될 부분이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단어 외울 때 우리 아이들 단어 테스트 지금 이주화어학원에서 보잖아요. 저도 이제 초등부 학부모이기도 해요. 저희 아이가 다니고 있으니까. 저한테 보통 문자가 오잖아요. 단어 몇 개 <laughs> 진짜 웃긴 게 저희 애가 자기 진짜 이런 식으로 못 살겠대요. 왜? 맨날 감시당하고 자기. 뭔 소리야? 그랬더니 왜 내가 단어 테스트 본 거랑 퀴즈 본 거 왜 엄마한테 자꾸 문자 가고 선생님들이 다 자기 감시하고 있어. 야, 어이없네? 얘 이주화어학원 다니는 모든 애들이 학부모님들이 다 받고 있는 거 너만 받는 게 아니야. 그랬더니 자기 이 년 반 만에 처음 알았대요. 자기 혼자 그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이제 어이없다고 너만 그런 거 아니라고 했는데 이렇게 하지만 사실은 발음하지 못하는 애들도 많아요. 그 단어를 발음 기호대로 읽지 못하는 애들이 꽤 돼요. 파닉스 다 가르치셨어도. 근데 그러면 듣기 못하거든요. 그 발음 발음 못하는데 어떻게 듣겠어요? 그리고 듣기도 계속해서 훈련을 시키고 연음도 배우고 듣기 스킬도 있는 거니까 그쪽을 많이 강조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단계를 넘어가서 그게 좀 잡혀있는 아이들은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게 듣기와 읽기 연습, 그리고 문법적인 기초 작업들을 계속 돌려줘야 되고요. 문법은 잡힐 듯 잡힐 듯 잘 안 잡히시죠? 특강도 듣기 하고 결집도 다 했는데 사실은 뭐 크게 그렇게 효과를 못 봤다고 하시는데 되게 자연스러운 현상이고요. 어떻게 잡혀요? 선생님, 어머님들도 예전에 맨투맨이랑 성문으로 공부해보셨지만 그거 한 번 끝냈다고 그게 잡히진 않았잖아요. 우리가 옛날에. 진짜 한 책으로 두세 번 하고 그 다음에 종합으로 넘어가는 애들도 있고 못 넘어가는 애들도 있고 막 이랬잖아요, 옛날에. 근데 그런 것들을 기초 기본에서 세 번 정도 돌고 심화로 넘어가든 기본으로 넘어가든 아무튼 두 번 정도 돌아야지만 그게 제가 보기엔 중삼인 것 같아요. 중삼 때까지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안 된 애들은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사실은 그렇게 안 된 애들은. 일 등급으로 넘어가면 이제 정확하게 쓰기, 서술형 주관식과 독해 이런 것들이 이제 가장 키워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어디에 속해 있는지를 이제 학부모님들하고 선생님들하고 제일 많이 이제 커뮤니케이션 하셔야 돼요. 아, 얘 이 학원에서는 우리 애를 잘 파악을 못하는 것 같아. 그러면 어머니 도와주세요. 파악 같이 할 수 있게끔 도와주세요. 정말 한두 번 해서 얘가 안 될 것 같다고 그냥 아유 다른 데 갈아탈래. 이것도 방법이세요. 그런데 그 전에 계속 만드시려고 좀 뭔가 같이 try를 하셔야 돼요. 강사분들은 솔직히 이제 계속 여기서 뭐 십 년, 이십 년 근무하실 거 아니잖아요. 특히 영어과 강사들은 일 년, 이 년 주기로 많이 이직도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미 선생님하고 우리 애가 예, 이 학기 동안에 얻어낼 수 있는 최고의 퍼포먼스 하려면 어머님이 중간에 되게 많이 도와주셔야 돼요. 얘기도 많이 해주셔야 되고 얘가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 전달도 좀 해주셔야 되고 상황에 대해서도 알아보셔야 되고 이런 게 좀 필요한 거죠. 애들이 되게 예민한 때이기도 하니까. 그래서 그런 거를 이용하시는 거지 믿고 맡기고 여기서 다 잘해줄 거다 그런 게 어딨어요. 같이 하시는 거죠. 여기 유치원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정말로 좀 뭐라 그럴까요? 얕게 조금 더 뭐랄까 전략적으로 그런 게 좀 필요하다고 대놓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러니까 뭐 선생님들이 뭐 진짜 막 이상하고 뭐 이런 건 아니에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래서 저희가 어, vocabulary 굉장히 강조하고 있고 또 최근에는 아빠와 함께하는 팝송이라 그래서 이 씨디 혹시 받으신 분 있으신가요? 네.
그거를 이제 저희가 드렸는데 재밌더라고요. 저희가 직접 했어요. 그게 또 스마트폰 앱에 되게 좋은 것들이 무료 앱들이 되게 많아요. 팝송으로 dictation도 하고 따라 볼 수 있고, 그래서 한 달에 한 곡 정도 외우는 거 되게 좋고요. 바람직하고 해보니까 하겠더라고요. 그리고 고등부에서는 실제 수업 시간에 그거 진행하고 있어요. 듣기평가 대비해가지고 되게 좋아합니다. 예. 일단 중등부 레벨 테스트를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요. 결국에는 객관적인 그 영어 공인시험으로 하겠다. 이주화어학원 자체 시험 안 한 적, 안 한 지 오래됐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지금까지 뭘로 했냐면 수능으로 했어요. 그러니까 중일이든 중이든 고등학교 일 학년 삼월 모의평가로 주로 많이 했고요. 사설 모의평가, 그러니까 노출성이 없는 애들이 절대 본 적이 없을 것 같은 그런 모의평가를 저희가 주최를 해서 진행을 한 적도 있었죠. 그런데 음, 어렵죠. 중일 이 학생들한테 어렵기 때문에 토셀과 주니어 토익이라든가 이런 어떤 지표가 될 만한 암튼간에 객관적인 자료가 될 수 있을 그런 내용들로 저희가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이런 내용들 좀 보여드렸고요. 그래서 그런 과제물들, 수업들, 논술과 표현력까지 같이 어우러진 어떤 콘텐츠를 저희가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특히 이제 표현력 부분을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가 잠시 전에 한 그, 예, 열한 시에 이제 우리 학생들이 King of Vocabulary라고 해서 단어 막 퀴즈처럼 맞추고 골든벨 하는 그런 걸 진행을 했는데요. 너무 이제 이 단어가 뭐랄까요, 공부로서만 자꾸 진행을 하니까 팝송 씨디를 저희가 왜 만드냐면 그걸 통해서 좀 뭔가 느끼게끔 하려고, 그 노래 안에서, 살아있는 노래 안에서. 역시 이런 것들은 지금 또 두 시에 스피치 콘테스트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것들은 이제 사실은 입사제를 좀 생각을 하고 저희가 장을 열고 있는 거고요. 거기서 컨텐츠 계속 누적시키셔서 가지고 계셔야 돼요. 그 동영상이라든가 씨디 드릴 때 그런 것들을 다 가지고 계시는 거지, 기념처럼 유치원에서 학예회 발표할 때 필요했던 그런 게 아니라 얘네들이 입사제로 시-, 대학을 갈 수 있는 거니까 그런 내용들로 차근차근 좀 준비를 하시기를 바라는 내용입니다. 음, 그렇다면 이제 jump up을 좀 해야 되잖아요. Jump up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은 학부모님들과 함께 우리 아이들 동기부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공부에 세 가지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초등학교 때 학습 습관. 학습 습관. 예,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공부 기술이에요. 단어를 외우는 방법, 노트 필기를 잘하는 방법, 그리고 요약 정리를 잘하는 방법, 내신 기간 때 공부 방법, 실제 뭐 수능이라든가 모의평가를 준비하는 공부 방법이 다 다르니까 이제 이런 게 필요하겠죠. 그런데 이 모든 걸 연결해 주는 게 실제로는 동기부여라고 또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중학생 아이들하고 상담하기가 참 어렵더라고요. 네, 괜찮으세요, 언니? 네.
중학생 아이들, 특히 남자애들하고 제가 대화를 몇 번 시도를 하고 상담도 진행 중인데 행복하대요, 자기. 문제 없대요. 문제 있어서 저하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행복한데? 문제 없는데? 자기 왜 이렇게 갑자기 이런 이상한 상황이 됐지? 뭐 이런 거. 근데 그것도 인정해줘야 되고. 하, 그러니까 참 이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음, 사실은 오늘 이제 어머님들하고 절대평가도 됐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학원이 멋지게 이렇게 갈 테니 우리를 믿고 맡겨주십시오가 오늘의 메시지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어머님들의 몫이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해야 될 몫이 있고요. 아이가 감당해야 될 것들이 있고 누군가는 이거를 주기적으로 리뷰를 해야 되죠. 당연히. 누가 해야 될까요? 학원은 그 컨텐츠를 만들어야죠. 당연히. 그리고 어머님들이 그 중간 역할들을 분명히 해주셔야 되는 게 분명히 맞습니다. 그래서 그 역할들에 대해서 좀 공유를 하고 싶어요. 어, 학습 적응 훈련 시켜야 되고 객관적인 기준으로 아이들하고 얘기를 해야죠. 감정적인 거 말고요. 그리고 단계별 목표 설정. 단계라는 게 육 등급인 학생이 다음번 모의고사에서 이 등급이라고 그러면 제가 머리를 한 대 탁 때립니다. 등짝을 때리던가. 야, 진짜 무슨 네가 연봉이 지금 이천인데 내년에 일억 하겠다는 거랑 똑같아. 지금 장난 아니야 지금? 인생이 그렇게 호락호락하냐? 어? 지금 뭐 아무 그리고 뭐 계획도 없어요. 아니면은 방법도 몰라요. 그냥 열정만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중학생 애들은 어, 뭐라 그럴까요? 동기부여가 일단 필요한데 고등부만 올려 보내시잖아요. 그럼 동기부여 필요 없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다 해요. 특별히 또래보다 심각하게 어린 남자애들 빼고는 걔네들도 <laughs> 고 일 학년 여름방학 지나고 찬바람 불면 좀 돌아와요. 근데 그런 애들 외에는 뭐 도망간다거나 아니면은 뭐 공부하기 싫어 죽겠는데 엄마가 억지로 보냈어요. 이런 애들은 없어요. 고등학생 때는. 다 본인들이 원함이 있고 그 안에서 기술과 방법과 길들을 가르쳐주는 것뿐이지 해라 마라라는 얘기는 안 한다는 거죠. 근데 중학교 일, 이, 삼 학년 학생들한테는 지금 공부 외에 본인들의 머릿속에 굉장히 많은 부분 차지하는 게 있잖아요, 사실. 그리고 당연하잖아요. 또 그거 아니면은 걔네들 나중에 커서 되게 힘들게 될 수도 있잖아요. 사춘기 때 좀 이상한 짓도 좀 하고 학원도 좀 땡땡이 칠 수 있고 그런 거 아닌가요, 사실은? 그런 게 좀 분출이 되고 그럴 때 어머니들이 잘 중간에서 또 해주고 선생님들한테도 잘 그런 부분들을 소통을 좀 해주시면 저희도 당연히 저희들이 좀 그런 역할들을 해야 되겠지만 그런 부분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열정은 있으나 그 열정을 통해서 저 목표까지 못 가는 경우는 너무너무 많죠. 올림픽을 보셨습니다마는 많은 사람들은 올림픽 금메달을 거머쥐는 그 순간에 다 열광을 하고 정말 뭐 월드컵 때도 뭐 Be the Red에서 정말 뜨거운 열정들을 보이지만 사실 사람들은 그 뒤에 숨어서 태릉 선수촌에서 노력했던 그 시간들, 정말 부상당하고 아프고 잠 못 자고 밥 먹고 싶은 거 못 먹고 좌절하고 넘어지고 그 수많은 깨알 같은 몇 년, 몇십 년 동안의 기간들을 보고 싶어 하진 않아요. 그 열정을 느끼고 싶어 할 뿐이죠. 그 순간의 환호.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으자아자아자 화이팅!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뭘 할 수 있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습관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사실. 그런데 그런 것들을 어머님들이 동기부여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시는 부분도 혹시 있을까 봐 말씀드리는 거예요. 넌 할 수 있어. 넌 될 수 있는 아이야. 엄마 아빠가 머리가 나쁘지 않거든. 이게 동기부여가 아니라 사실은 작은 성공 스토리를 하나 만들어주실 것을 좀 권해드리고 싶어요. 작은 성공 스토리라는 것은 어머님들이 아무래도 아버님들보다는 엄마니까요. 내 새끼니까 칭찬 한마디 하시더라도 즉각적으로 되게 구체적으로, 그리고 하루에 열여섯 시간 동안 게임하던 아이가 열다섯 시간 반을 해도 칭찬을 해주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전문가들은. 아, 삼십 분이나 안 했네? 짱이야. <laughs> 이러다가 어느 날은 아무것도 안 할 수도 있겠다. 그치? 짱이야. 칭찬. 이거 쉽진 않거든요. 근데 그 작은 성공 스토리를 하나 그려주시는 거, 그리고 네가 지금 성공했다는 걸 얘기해 주는 거, 엄마만이 그 역할들을 할 수 있고요. 그 반응들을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습관을 들여주는 거. 습관이라는 건 작은, 작은 성공 스토리의 연속들이 결국에는 습관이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동기부여라는 것은 본인 스스로 찾아가는 거죠. 누가, 얘, 너는 의사가 돼야 돼. 의사가 뭐 좋나요? 저는 모르겠어요. 의사 선생님 뭐 있으실 수 있는데요. 힘드실 것 같아요. 하루 종일 환자 보시고 진짜 힘드실 것 같고, 뭐 그렇다고 진짜 뭐 연봉이 적다고 다 불행한 것도 아니고, 어머님들 제일 원하시는 건 아마 아이가 대학을 어디까지 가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그 이후의 생활, 그 이후에 훨씬 더 진짜 인생 사는 거잖아요, 사실. 대학생 때까지 뭘 알아요, 걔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그 아이가. 근데 대학 졸업 이후에 그다음부터 자기 인생 꾸려가고 뭔가 결정할 때, 직장을 결정하고 배우자를 결정하고 자기 인생에서 중요한 걸 결정할 때 되게 재밌게, 아프지만 성숙하게 이렇게 자기 인생 끌어나갈 수 있는 아이가 되길 원한다고 생각을 해요. 대학은 사 년이면 끝날 거니까 사실은. 그렇다면 그때마다 아이가 뭔가를 결정할 때에 그 어떤 생각할 수 있는 깊이의 능력이라든가 어, 또 그런 것들은 어머님, 아버님이 보여주시는 대로 걔가 하게 돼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참 어렵죠. 엄마라는 사람들, 아빠라는 사람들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런 것만 물질적으로 해준다고 되는 건 아니니까요. 근데 이런 동기부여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고민하셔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제 잡을 한번 define을 해볼게요. 저희가 뭐 할 거냐면요. 저희는 우리 아이를 파악할 거예요. 얘가 공부 성향이 어떤가. 그리고 객관적으로 지금 어느 단계에 있다. 가능성도 있겠지만 지금 현재 어느 단계에 있다는 겁니다. 현재 어느 단계에 있다. 그리고 학습 컨텐츠. 그러니 너는 듣기와 단어를 주력해야 해. 단어 테스트에서 그래서 어떤 식으로 너는 조금 더 면밀하게 브이엠을 좀 받아라.
뭐 vocabulary 멘토링을 좀 받아야겠다 이런 거. 그리고 객관적인 평가를 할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토셀과 텝스와 토익과 뭐 수능 이런 객관적인 지표를 통해서요. 그렇다면 학부모님들은 뭐 해주셔야 되나요? 동기부여를 해주셔야 돼요. 방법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난감하실 거예요. 저도 요즘에 제일 많이 생각하고 있는 것 중에 이겁니다. 제가 아침에 매일마다 하루도 거르지 않고 운동을 요즘에 하려고 해요. 한 시간 반씩. 그리고 땀을 비 오듯이 흘리면서 계속 생각하려고 노력하는 게 한 시간 동안 동기부여, 동기부여, 동기부여 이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시간 동안 생각하는 걸 누구한테 들었어요. 그 좋은 프로그램에서 들어서 겨울학기쯤에 저희가 이거를 공식적으로 본격적으로 어떻게 할 건지를 말씀드릴 거예요. 거기다 이제 프로그램 나오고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생각하다 보니까 만날 사람들도 생기고 읽을 책들도 생기고 제가 수강해야 될 프로그램들이 생기니까 그거를 이제 육 개월 정도 고민하고 생각하고 결정할 거고요. 그리고 어머님들 이제 객관적인 평가에 대해서 같이 피드백 받으시면서 아이랑 얘기하셔야 되는 거. 그리고 아이가 감당해야 될 건 흥미, 자신감, 본인의 목표 설정, 희망, 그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거, planned 이런 것들. 그리고 함께 학습 점검, 공감대 형성, 다른 그 다음 다음 스텝의 목표 설정 이런 것들을 객관적으로 같이 해주시면 좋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참 좋고요. 어, 객관적인 점검을 삼 개월마다 할 생각이고 그럴 계획입니다. 지금 제가 드리는 것은 일종의 약속이니까 공식적인 녹화도 되고 있고 홈페이지에 조만간 실릴 거고요. 주말 지나면 약속인데 못하면 신뢰를 잃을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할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학습 방법, 표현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삼 개월에 한 번씩 체크를 하고요. 거기에 대해서 어머님하고 나눠야 돼요. 근데 딱 어머니 받아보셨을 때, 아이씨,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우리 애에 대해서 잘 모르나 봐. 그러시면 얘기해 주세요. 아, 그러십니까 어머님? 다음번 학기에 우리가 이런 거 좀 더 신경 써서 한번 더 지켜보겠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테스트라는 건 한 번으로 절대 좋은 결과 나올 수 없거든요. 그래서 그 테스트에 얘가 적응을 했을 수도 있고 그러지 않을 수도 있고. 그런데 이제 사실은 아실 거예요. 중학생쯤 됐고 이제 일, 이 학년쯤 됐으면은 아, 내가 기대를 되게 많이 했는데 사실은 거기까지는 아니었나 봐. 이런 경우도 생기시고, 아니면 아, 나 감당 안 되네. 얘. 완전 잘해. 그런 경우도 있으신가요? <laughs> 어, 감당 안 되게 잘하네. 어떡하지? 내가 얘 어떻게 끌어줘야 돼? 그런 부모님도 있으세요. 네? 저는 아닌데 아무튼 있으세요. 아, 얘를 내가 어떻게까지 이걸 어디까지 해줘야 되지? 이사 가야 돼? 강남으로? 막 이런 분 있으시더라고요, 분명히. 근데 그런 고민에 대해서 같이 나누시고 저희가 못 해드리는 부분은 못한다고 말씀드릴 거예요. 그리고 무조건 한다고 이런 말씀은 못 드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목적은 아마 여기 오신 우리 학부모님들께서 한번 간 보러 오셨다 할까 그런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아, 어떻게 하는 얘기 들어보고 아마 궁극적 목표는 같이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학원에 다 믿고 맡기신다고 그만큼 해주지 않아요. 절대로. 그렇게 할 수 있는 시스템이 아니에요, 학원은. 그런데 같이 만들어서 의견 주시고 받고 이렇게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Are you in? <laughs> 예, 공감하십니까? 저희가 이 절대평가와 객관적인 지표, 시험, 또 동기부여 이것을 한 달 전에 기획한 게 아니에요. 작년 말부터 준비를 했던 내용이라서 이미 저희는 이 모든 컨텐츠 중심에 있습니다. 니트가 준비됐을 때에도 목동이나 대치동보다 육 개월 전에 먼저 간담회 시작했고요. 이런 동기부여 동영상이라든가 이런 모든 것들은 이미 다 활발하게 초중고에서 이, 삼 대 일, 오 대 일로 진행 중인 그런 부서도 있습니다. 그래서 맡겨주셨을 때 저희가 거기에 대한 최선을 다할 거고요. 부족한 부분들도 솔직히 좀 시행하려고 노력할 거고요. 어머님들하고 좀 소통하는 그런 학원과 그런 관계가 좀 되기를 간절히 좀 소망합니다. 예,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